안녕하세요. 함께 웃는 청주, 청주에 거주 중인 사랑하고 사랑하며 돼지입니다. 오늘은 생활쓰레기 배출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보려고 얘기할 거예요. 청주시에서는 안내책자를 하나 배부했거든요. 생활쓰레기 이렇게 배출해 주세요. 분리배출의 실천이 자원순환의 시작입니다. 분리배출의 핵심은 깨끗하다면 재활용품, 깨끗하지 않다면 종량제 봉투에 배출해 주세요. 팁! 버리기 전 재활용 가능 품목 분리 배출이 우선. 무심코 버린 쓰레기 깨끗하게 분리 배출하면 자원이 됩니다. 재활용 가능 품목. 배출 방법. 이물질은 제거하고 재질별로 분류하여 투명 비닐봉투에 담아 배출. 배출 품목. 골판지 상자류, 종이류, 종이팩류, 투명 페트병, 생수, 음료수병 등. 플라스틱류, 금속캔, 고철류, 유리병, 비닐류, 스티로폼, 의류, 폐건전지, 폐형광 등등. 배출시간. 일요일에서 목요일까지 해진 후부터 자정 전까지. 아래 품목을 모아서 읍면 행정복지센터로 가져오시면 이런 혜택이 종이팩류, 아이스팩, 폐건전지. 종이팩은 주스, 우유, 두유팩. 비우고 헹구고 펼쳐서 말려서 1kg에 20리터 종량제 봉투 1장. 아이스팩, 오염 및 파손된 아이스팩은 교환이 안되고 2kg에 5리터 종량제 봉투 1장, 15kg에 50리터 종량제 봉투 1장. 폐건전지, 물기에 젖은 폐건전지류는 교환 불가. 10개를 가져오시면 10리터 종량제 봉투 1장. 1인당 1일 5매 제한. 분리 배출의 핵심, 이물질 제거, 내용물 비우고 물로 헹구고, 다른 재질 제거, 부착물, 테이프, 전표, 라벨 등 제거. 종이류, 신문지, 책자, 노트, 스프링 제거, 종이컵 비우고 헹궈서 봉투에 넣거나 한데 묶어서 배출. 골판지 상자류, 다른 재질, 테이프 제거 후 접어서 배출. 종이팩류, 비우고 헹구고 말린 후 다른 종이와 분류해서 배출. 앞에서 1kg에 종량제 봉투 한 장 준대요. 지금 20리터 봉투 한 장 가격이 500원 합니다. 종량제 봉투에 넣어 배출해 주세요. 오염된 종이, 음식물 등 이물질이 묻은 종이, 영수증 전표, 각종 라벨 색지, 코팅지, 비닐, 금은박, 알루미늄 등 코팅된 명함, 사진, 포장 박스류, 기타, 벽지, 합성 수지 소재, 부직포, 파쇄지 등, 파쇄지, 합성 수지류, 투명 페트, 생수, 음료수병, 비우고 헹구고 라벨 제거 후 배출, 플라스틱, 유색 페트병 등 비우고 헹구고 부착 상표 제거 후 배출, 비닐류, 이물질 제거하고 헹궈서 배출, 스티로폼, 다른 재질, 테이프 등 이물질 제거 후 배출. 종량제 봉투에 넣어 배출해 주세요. 음식물이 묻은 비닐 등 헹궈도 제거되지 않은 경우, 스티커 등 다른 재질이 제거되지 않는 경우, 식탁보, 은박 비닐, 이불 커버 등. 금속류, 캔류, 비우고 헹군 뒤 다른 재질, 햄뚜껑이 되겠네요. 햄뚜껑은 플라스틱이니까. 플라스틱 뚜껑 제거 후 배출. 가스용기, 부탄가스, 살충제 등. 통풍이 잘 되는 장소에서 가스를 제거 후 배출. 고철류, 이물질이 섞이지 않도록 봉투에 넣거나 끈으로 묶어서 배출. 유리병류, 비우고 헹구고 라벨 제거 후 배출. 이거는 일반 쓰레기에 넣을 확률이 클 것 같아요. 재사용 표시가 있는 소주, 맥주병 등 라벨에 재사용이 표시되어 있대요. 병목에 보증금 금액이 표시. 빈 용기 보증금 대상 소매점 등 반납하여 보증금 환급. 기타 품목, 의류, 폐건전지, 형광등. 아까 말씀드렸죠. 제외된 것은 오염된 옷, 재활용 불가 품목, 오염된 옷, 물에 젖은 폐건전지류, 깨진 형광등.
타는 쓰레기와 안 타는 쓰레기 구분해서 배출. 불에 타는 쓰레기, 불에 안 타는 쓰레기. 불에 타는 쓰레기는 과일망, 보온팩, 볼펜, 샤프, 칫솔, CD, DVD, 고무장갑, 슬리퍼, 노끈, 기저귀 등은 종량제 봉투에. 청주는 노란색. 불에 안 타는 쓰레기, 종량제 마대 보라색에 담아 배출. 거울, 전구, 내열 식기류, 깨진 유리, 사기, 도자기류, 타일 등. 소량의 깨진 제품은 신문지에 싸서 종량제 봉투에 배출 가능. 배출 시간 일요일에서 목요일 해진 후부터 자정 전까지. 종량 봉투에 담기 어려운 폐기물. 재활용이 가능하면 청주 재활용센터 043-285-7289 또는 빼기앱 중고 매입. 재활용이 어렵다면 폐가전. 기타 대형 폐기물. 폐가전은 배출시간. 무상 방문 수거 서비스 요청 후 예약 수거일에 맞춰 배출. 품목은 대형 냉장고, 세탁기, TV 등. 소형 가전은 5개 이상 수거 가능. 청소기, 선풍기 등. 신고처는 1599-0903. 기타 대형 폐기물. 배출 신고 후 신고 필증을 부착하여 배출. 예정일에 배출. 가구류, 전기장판, 조명기구 등. 온라인 청주시청 홈페이지 또는 빼기앱. 오프라인은 읍면 동행정복지센터. 음식물 쓰레기 이렇게 배출하세요. 배출 방법. 이물질 제거하고 비닐봉지, 나무젓가락 등. 부피를 줄여서 물기를 꽉 짜서 최대한 수분을 제거 후 길이가 긴 채소류, 수박 등은 잘게 썬 후 배출. 전용 용기에 담아 납부필증 부착 후 배출. RFID 종량기 설치 공동주택은 종량기에 배출. 배출 요일. 수거일 전날 해가 진 후부터 자정까지. 아래 품목은 종량제 봉투에 넣어 배출. 횟가류씨, 갑각류, 어패류 껍데기, 뼈, 닭뼈, 생선 등, 티백, 한약재 등.
이 아래는 지역별 수거일이 있어요. 상당구, 서원구, 흥덕구, 청원구. 함께 오는 청주 마지막 장. 종량제 봉투 무게 제한. 청주시 폐기물 관리에 관한 조례 제11조. 50리터는 13kg 이하, 75리터는 19kg 이하로 무게 초과 시 수거 거부. 청주시 상당구, 서원구, 흥덕구, 청원구. 청주시 365 민원콜센터 043-201-0001.